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LG그램 프로 삼백육십일 육 티디 구십 티피 지엑스 오십육 케이 울트라 오는 노트북그램 제품군 중에서도 눈길을 사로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십육 인치 대형 화면은 선명한 이오육공 엑스 일육공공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생생한 영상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자랑하며 터치스크린과 고릴라 글래스 덕분에 사용감이 뛰어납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한 무게와 손잡이 디자인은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 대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강력한 인텔 칩셋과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디자인, 성능, 휴대성 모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손쉬운 사용과 실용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